아빠 내가 봤을 때 여긴데?
어? 아니?
길을 잃었다. 빰빰빠밤빰빰. 저긴가? 저기가 화려하긴 한데.
여기겠다, 임마.
아니야, 근데 여기 같아, 아빠.
왜?
왜냐면은 오빠 우리 굴단지 여기 있었잖아.
무슨 소리야? 근데 우리가 산으로 올라왔잖아.
올라올 때.
내려가, 있다.
아빠 이거 내려갔다 아니면 우리.
아니면 전화를 해봐. 내려갔어 올라갔어 하고.
아빠 전화해봐. 나 이거 찍고 있잖아.
들고 있을게.
그래, 아빠 들고 있어봐. 핸드폰 줘.
응, 나, 네가 네 전화 왜?
아빠. 그게 내 핸드폰인데 내 전화로. 저기 있어?
아니, 없다.
작은 아빠. 위로 올라가, 아래로 내려가? 우리 길 잃었는데?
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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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야 돼.
아, 오른쪽?
오른,
네.
이미 내려가고 있어.
아빠, 다시 줘.
응.
아빠 얼굴 잘 나왔어? 이거 너무 헥헥거리는 거 아니야, 오빠?
야, 그냥 운전 좀 해라, 운전.
유경이 아니야?
유경이다, 어.
경아!
그래도 길을 잘 찾았나 봐, 우리가. 아니, 오빠 좀 심한데?
심하다니까.
그치? 우리 아빠도 헥헥 안 거리는데?
나 원래 이런 거 싫어하잖아.
아니, 싫어하는 거랑 헥헥거리는 거랑은 상관이 없지.
내가 우리가 너무 빨리 걸어, 천천히 걸어야 돼.
우리가 빠르다고?
그럼.
에이, 빠른 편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유경이하고 저기 현지하고 꼭 붙어 다니네.
그러니까? 쟤네둘이 이상한 얘기해, 아빠.
그런 얘기지.
아이돌 얘기해.
저것들이 이제 씨.
우리가 빨랐나? 아니네. 교통체증이네, 할아버지 때문에.
아, 아. 교통체증이야, 씨.
장갑 샀지? 안 빌려, 아니, 빌려는 줘, 돈 내면.
장갑을?
어. 둘. 둘이 친한 척 하네요, 엄마랑 아빠랑. 와우.
아마 큰길 안 가겠지 또.
감사합니다.
언니가 책임지고 여기 나눠줘.
가봤지. 안 갈 거야.
직원인 줄 알았어요.
나도.
그래서 감사합니다 했는데 유경이었네. 응.
그 알바생. 어, 막걸리 두 배.
그놈의 저렇게 어딜 가든 얘기하네.
아, 술 막걸리 안 먹어?
나? 나 술 안 먹지.
소주 안 먹어?
응.
웬일이야, 니가?
나 술 끊었잖아.
쟤 이제 그거 찍어야 돼.
바디 프로필.
어, 물이야, 물.
잠시만요. 네.
엄마?
몇 개?
이건 내가 뺄게 이제.
음.
어머니 이거 어머니.
너무 가리비만 준 거 아니야?
아, 위에 있는 거 일단 털어야 될 것 같아. 유미 이거 먹어.
고마워.
안 먹어. 꺼냈어. 다 빼봐야지. 그래.
할아버지 한 말씀 하시고 짠 해야지.
그 이제
예, 이거.
할아버지 새해 한 말씀.
정리하면
우리 가족이 다 모였죠 오늘은.
네.
오늘 새해는 돌아왔어 돌아오는 새해 복들 많이 받고 건강들 하시에.
천천히 천천히 따로지도 않았어요.
네.
물컵 들어봐 얘들아. 우리 짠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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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들어야지.
헤이. 진, 진, 진현경.
우리는 많이 이뻐지고 건강하여 화이팅!
화이팅! 잘 안 껴.
여기서 얼마나 더 이뻐져야 되냐.
아빠?
어.
더 이뻐져야.
여기 원래 굴이 유명해.
대충 했었죠.
애기 학살.
응, 대충 했었죠.
그 대표 옆에 가면 안면도가 바로 옆이라.
오빠 나도 깎아?
아니? 나, 나 함, 나 하면서
오빠 안 먹어?
어디지?
먹고 있어.
먹고 있는 거 맞아?
안면도가 안면도 안에.
어, 먹고 있어.
아, 나, 그, 그 태안 저거 무슨 해수욕장 있는데 유명한.
태양, 태양.
그 톳인가?
먹어볼래?
아니?
단호하네.
세상 많이 먹어라.
예.
유미야, 불 안 좋아하는 거 아니지?
응? 응, 응, 좋아해.
누가요? 저요?
응.
아니요, 저 좋아해요.
없어서 못 먹어.
음.
세상에 생선조를 좋아하던 것 같더라고.
응.
맞지?
예.
응.
생선요리를 좋아해요.
생선구이 좋아하고, 게장 좋아하고. 오빠 까는 거 여기다 퍼포먼스 좀 해봐.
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꺼 먹어.
고마워.
아버지도 약수 안 하셔? 아버지도 약수 안 하셔? 하도 있을 때 술 먹지만 너 실수하면서.
아니, 그니까, 몇 번 먹자고 했는데, 먹, 먹으려고 했는데, 그 전날 술 너무 많이 먹어갖고,
할아버지가 아빠 걱정한다.
그러고,
실수할까봐.
진짜 뭐. 막 그러는데.
저희 밥이랑 칼국수랑 라면 주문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 칼국수도 칼국수도 라면 두라고 할아버지 떠, 떠서 드리면 되잖아. 칼국수 드신다 했으니까.
칼도, 그,
두 개씩이야? 사람이 몇 명인데?
아니지, 나 모자, 모자 또 시키면 돼.
난 안 먹어. 나는 그 어떤 것도 안 먹어.
둘, 둘, 둘 해, 일단.
추가하면 되지.
아, 드세요. 저 여기 유미 거랑 같이 먹을게요.
왜?
아니면은 얘 여기다 부어. 나 벗어.
어, 너 똑, 너 똑똑하다.
정식은 뭐지?
음.
국물을 정식이 어딨어?
내가 필요해.
아, 그치, 물죠.
맛있어?
근데 그걸 생각해봐, 음, 이제 너. 아니, 소스가 안 발라지는 건 오리지널이고, 그 나머지는 그 바베큐 소스,
어. 어.
나도 한 입만 먹어보자.
마라.
그리고 아, 마라 소스, 하나는 저거
마라 소스.
음,
뭐냐, 그거 뭐냐, 양꼬치, 양꼬치 소스.
여기 써있어.
음.
써있다고?
어, 나 양꼬치 소스 먹고 싶어.
이거 무슨 맛?
불러.
배불러서?
야, 머리, 야, 머리카락, 그 머리카락 있으면 환불 해달라고 하냐?
응.
환불해달라고 하셔. 여기 머리카락 있는데요. 그때 아저씨가 아 죄송합니다 이런 거야.
남자들은 그런 거 안 하는데.
음.
여, 여기서도 머리카락 나왔어?
아니야.
나 한 입씩만 먹어도 돼?
아, 또 그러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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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아빠 살 때로 인증샷 한번 찍어줘봐.
왜?
유- 유튜브에 한번 나오게.
얘는 한 입씩만 먹고 막 그래.
어, 한 입씩만 먹고 싶은데 어떡해.
열 개가 있어. 그럼 다 한 입씩만 먹어.
누가
알지?
그때 그 빵!
문제로 한번 하자.
어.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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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을 먹지 말고 잘라, 가위로.
너 와인 좋아하냐?
잘라서 임마 접시에다 딱 놔.
응.
그렇게 밑으로. 어.
할아버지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
영상 언니 되게 과자죠?
오빠가 해봐.
야.
아, 진짜 안 된다고.
고마워.
아, 까불지 마, 이 새끼야.
할머니 와인.
뭔데 이게?
와인? 포도주 맛.
야, 이것도,
포도주 맛.
아니야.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사야지.
이거 맛있.
작은 엄마.
와, 어딨어 내 과자.
없어.
아, 진짜 너.
뭔 과자야?
진짜 한 입씩 먹고 있네.
이게 뭐냐.
누가 저렇게 한 입씩 먹었어?
태선이 오빠.
진짜?
내가 그러겠, 내가 그러겠어?
응.
아 조금 실망.
우리 식구들이 다 모이니까 좋다.
내가 그러겠냐고.
응?
그 음식을 좀 사와야 돼.
아니, 이거를 한 모금만 마셔, 마셔봐봐.
그냥 저기, 정식집 있는데.
와인이 아니야, 이거는.
요번에 이제 전화, 전화할 거야, 안 할 거야?
입안에서 꽃향기가 나.
언니 한 입만 먹어봐.
전화해줘야.
원래는 그 서울 때 전화 안 하는 건지 물어보는 거야.
음.
전을 왜 안 해?
내가 말을
원래 안 하는 거라 그러는 거야.
전 안 하는 제사가 어딨어?
해주면은 더,
저는 다 하지. 전을 안 하는 게 어딨어?
안 하는 거야?
저는 허리를 한 거.
그거 도너츠야, 문제야.
먹으면
말을 하면서 해야지.
무슨 말?
안녕하세요, 유미예요.
조용히 해.
요즘 하고 있는 거야?
응.
네?
유튜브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
이제 작은 아빠 이제 출연할 거야.
이거 뭔지 알아, 사람.
나가 아빠 한번 찍어줄까?
아까 그거잖아. 빛나는 거.
김치. <laughs> 머리 좀 예쁘게 해야지.
그 머리가 어딨어?
없어요 머리가.
아, 우리 광상김치 티내면 안 돼.
개밥 들어왔다.
야,
근데 너, 너 올리, 사진 올리는 게 너무 맛없게 올리더라.
맞아, 너 맛없게 먹어.
너 저거 저거 봤어? 유미야. 아니 참신하게 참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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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뭘 뭘 참 왜 그래? 무조건 잘한다고 해야지.
피드백을 줘야지.
먹을 거 많다며 작은 아빠.
그 손 기른 애가 막 이러잖아.
원천.
뭘 더 줘?
이게 끝이야?
아니야 또 있어.
또 있는 거 맞지?
야야야야, 야, 또 조용조용한 게 뭐야?
ASMR.
그 얘, 얘가 잘할 것 같아.
민재?
쟤는 말이 없잖아.
음, 진짜 조용하겠다.
근데 아침에 아침 먹는 사람
여기 아침은 없어. 아침 아침을 안 했어. 아침이 없어.
그 아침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할아버지는 아침을 드셔야 되니까.
아버님 아버님 뭐 미숫가루 챙겨오셨어요? 미숫가루?
엄마 먹는다며
그러면
안 먹어도 돼.
아까.
응, 아줌마잖아.
민재하고 조격을 했거든. 다리가 막 이래, 다리가. 정, 정강이가.
누구야?
오빠,
누가?
어, 민재.
바지 한번 벗어.
어, 일단 한번 다시, 발, 발씨 한번 다, 다, 이거 한번 또 한번 해보자고.
뭐, 지방 자랑하는 거야?
한번 누가 이기나.
다 빠졌어.
아빠는 안, 작은 아빠는 이겨, 근데.
그래서 니네 여기, 여기 둘이 앉아서 발씨름 한번 해봐라.
아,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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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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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번.
어?
시작!
오빠.
오!
오빠.
오! 오!
진짜, 진짜 다 지방이었어?
와!
이거 바꿔, 바꿔서 이거.
아 이거 버리자.
민재가 이겼어? 내가 졌, 내가 졌지.
내가 내가
준비, 시작!
야, 안 될 것 같아.
아, 민재, 민재.
와!
아니야, 민재야.
어.
봤지?
너는 너무 정직하게 해. 이거를 딱 잡고 해야지.
엄마 운동을 잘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
준비, 시작!
오.
야 엄마 세. 엄마 세.
진심으로 하시는데?
어.
쥐가 나. 주장까지 해.
셋, 넷, 설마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와, 와! 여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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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신이 그 사랑 아니야 그날 희미하게 깜깜한
와! 샤, 샤!
이름마저 잊은 채 알게 가스바에.
이제는 어디로 가느냐.
어려운 노래만 골라서 한다.
아 진짜 레전드. 오리탕하고 오리 볶음 먹으러 왔어요. 호두나무집 홍성입니다. 그냥 시골집처럼 생겼는데 여기가 가게라고 합니다. 와.
다리 하나.
어, 어, 너무 껐네.
안 커요.
아니, 나 그거 먹어, 그거 먹어.
요거 하나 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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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뜯어.
이제 가위로 잘라봐.
열시 봐봐요.
먹, 먹는 걸 잘라 네가.
먹기만
어?
아, 가위 있어.
응.
이걸 자르라고? 음.
진짜 깜짝 사람 우리 사람만 왔는데.
잘라서 먹어.
그 사람 있어요? 어제 어제 찍은 거겠지.
어, 가만 여기 갔어.
오빠 가위로 자르면서 먹어.
어제 찍은 거겠지.
오늘 찍었다.
그러니까 아주머니도 없는데.
오리는 원래 이렇게 질겨?
그러니까 여기다 나 좀, 여기다.
안 질긴데?
뭘 줄이 먹어?
야, 이거 쫀득하다고 하는 거지.
호두라니까.
어떻게 질기다고 그래.
응?
어떤 거?
나 지금 한 200번 씹었어.
내장을 좋아해.
막걸리 어제 그거 좀 낫다야. 거기까지 먹는 어제 똑같은 대품 막걸리인데 뭐 또, 또 낫다 해서 같은 대품인데 아,
어디?
아닌데?
같은 대품인데 똑같다고.
차이.
원래 낮술이 더 맛있어.
맞아.
야, 너는 유튜브가 먹는
나 소주만 먹으면
응?
유튜브냐?
아니야.
먹기만 하더만.
다이어트 유튜브야.
다이어트야. 그럼 날 먹이질 마.
나는 소주만 먹으면
인정. 다 매겨놓고 저런다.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면서. 백도.
한 번만 하지 마.
아니
감기 좀 나셨어?
네, 엄마 현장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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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묻은 거.
우리 맘에까지만 오늘 다 모였는데, 그제?
양념 양념 묻어.
막내요?
껍데기하고 어, 어, 어 하나.
저기 갈 때도 선호는 안 왔잖아. 그지?
어디?
항상 안 와.
저 어디냐?
엄마가 얼마나 생각하니 너를.
군, 군산 갈 때 삼촌 안 온 거야.
네?
아무나도 딱 졸라 죽어요.
악수 한번 하고.
왜?
어?
왜?
진짜 우리는 진짜 우리 형님이 분위기메이커 진짜 우리 형님 없으면 진짜 우리는 정말 다운이야 진짜
반만 잘라줄게.
작은 엄
한결 같아 형님 나 사랑하잖아.
응.
근데 좀 아, 아쉬워 동서시간에 만나지 말고 친구는 사회식으로 만났어야지.
그래, 그냥 친구해. 나와서 친구하면 돼.
친구해.
조심스럽잖아.
명 명실아 해봐.
얘네들, 얘네들이 온다, 얘네들.
명실아 해봐.
아유 이뻐라.
퍼져야지.
감자 먹을 사람
아.
감자나 좋아하는 거.
제가 이런 거 잘해요.
좀 드릴까요?
어.
여기 있잖아, 아빠.
그럼 이제 여기서 드시면 되죠.
달라 하면 되지.
감자 다 줘라.
조금 더 불리고, 좀 더 불리고.
작은 아빠 제일 좋아하는 게 감자야.
너는 생겼다. 구황작물 좋아하게 생겼어.
아,
고구마는 안 좋아해.
감자가 낫지. 감자파, 고구마파 얘기해보자. 감자파. 감자.
두 명밖에
감자는,
큰아빠,
없는데?
감자 두 명밖에 없어?
큰아빠랑, 큰아빠랑 아빠.
다 고구마야?
다 고구마지.
여기 삼촌 있었으면 삼촌까지 세 명일 거야.
감자가 감자하고 두 명이 다 고구마야? 고구마 좋아해?
고구마지.
고구마지.
음.
고구마가 달잖아.
그렇지.
아무래도 sweet potato니까.
고구마죠.
여기다 엄마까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음. 우리 어머니는 돌아가셔도 행복하다. 아버님이 맨날 생각해주고 기억해주고 하니까.
엄마 있으면 얼마나 좋아할까. 우리 식구들 다 이렇게 모여서 먹는 거.
아버님, 아버님.
아, 재료 없네. 그러면 안 돼. 어, 먹고 있어.
나 없으면 바로 잊어먹기 쉽다. 어?
에이, 설마.
하도 많이 데리고 다녀가지고는 하도 뭐 좋은 거 많이 먹이가지고 나는 살아서 다 최선을 다했다 이러고는 바로 핵 그냥 어, 미련도 없다 그러고.
미련도 없다.
작은 엄마 거야.
아 이걸 왜 여기다 놨어? 애들 주워주려고 그러는데.
뭐?
응. 그때 이쁘죠.
아빠는 혼나기만 해.
아니 이거 냉이 먹어보세요.
구박덩어리요.
이게 내, 이게 내, 이거.
니네 아빠 옛날에 맨날 부르던 노래가 뭔지 아냐?
어떤 맛인가? 대파도 궁금하다.
뭔데?
신데렐라는 어려.
이렇게.
아우, 야.
나이를 먹을수록요 입은 다물고요 지갑은 연락을 그렇지.
막내는 안 그런다고 그래요, 아버지. 막내는 안 그런다고.
막내는 형님 우리랑 닮았다고.
막내는
어.
원래 없는 사람 뒷담화가 제일 좋아.
지금 아버님보다 더 외로울 수도 있어.
어?
맞아.
그럼
이래서 모두 다 참여해야 돼.
그래서 모임에 다 들어와야 돼.
어.
욕 안 먹으려면.
화, 화장실도 가면 안 돼.
그러긴 한데 근데 조조님은요.
어.
좀 우아하게 먹어야 되는데.
왜?
나도 그냥
아빠도 나와?
어, 조금 나와.
엄마보다 먹어라 좋아.
그죠?
응.
예.
야,
아, 할아버지는 최고 소원이 이제 삼촌에서 넘어가서 유진이로
우리 유진이는
아.
바뀐 거예요.
유진이, 유진이 뭐 어디 가면
그래도 삼촌이 먼저지.
그래,
그치?
시부모들한테 대우 받을 거야.
난 유진이 언니가
찬찬하고 뭐든지 꼼꼼하게
어,
있어서 다행이야.
잘해.
어, 어른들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넌 아직 학생이잖아.
아, 어른들이 좋아하는 사람.
남자를 좋아해요.
아, 멀었어.
왜냐면 유진이 언니 갔으면은 어차피 그 다음은 나잖아.
응.
어쨌든 나 유진이 언니 있어서 다행이야.
나는 유경이가 어떻게 잘 하려나 못하려나 유경이가 아니라 저기 유미
너 그리고 유진이랑 나이 차이가 많은 걸 생각해, 인마.
아, 맨날
매년
잘하나
저래.
어?
못하려나 그런데
맨날
그리고
지금은 난
저래.
유진이한테 꼭 원이라고 좀 제대로 하고
열심히 들어줘.
근데
막
너 맨날 언니라 하잖아.
성격이 성격이
언니라 했는데?
맘 먹지 말고 이 새끼야 맨날.
밝으면 아버님, 음,
맨날 저래.
작은 아빠는 맨날 한 번씩 왜 이렇게 다큐를 찍어?
그러니까.
잘 살려.
내가 지금도
포인,
아니, 알아서 잘 지내고 있는데 저런다.
걔뭐 서울 때 같은 때네 시집, 저 시집이 더
포인트가 한 번씩 이상하지?
응.
우선이니까 여기 같은 거
아빠 딸내미가 칭찬을 받을 때는 좋아라 해야지.
아빠는 밖에만 나오면 말을 하더라.
집에서 말 안 해?
어.
언니도.
야 어제 딱 그 노래 부를 때도 보니까 내시는 아주 똘똘 뭉치더만. 어?
큰아빠 빼고?
어우 그거 많이 먹는데
어.
아니, 우리가 아빠 얼마나 챙겨주는데, 그치,
내기랑 못
저 지금 다 먹고 또 따랐어요.
아빠? 우리 아빠 그 진심한 노래
그렇지?
이성으로 다 먹은 거야?
할 때 재미없어도 호응해주고.
다 먹은 거야.
왜 난 재밌었는데.
우리 아빠 자존감 지킴이야. 네.
이정이 대충.
했냐, 유미는?
나 세수했잖아.
한 거야?
응.
그냥 아빠의 스타일 존중을 해줘.
저 태성이 아버지는 무지하게 점잖은 거.
근데 볶으면 먹을 거잖아.
볶으면 한 입은 먹겠지.
그치? 그럼 각자 한 입씩이면은 세 개.
하나 하나 하나.
세 개 너무 많지 않아?
하나만 돼.
세 개. 왜냐면은 유진이 언니도 많이 먹어.
세 개?
아, 두 개, 두 개.
유진이 안 먹어? 두 개, 두 개 하자.
하자.
오케이.
그럼 지금 안 먹는다는 사람들 진짜 먹지 마.
두 개만 돼.
아니 이거 이거 간만 볼 거야.
한 입씩이면 세 개인데.
아니야, 두 개야.
개만 볶아주세요.
여기도 많이 남았어.
저희 탄수화물을 안 먹었잖아요.
여기 나오면 너 이거 포장 먹어.
그거랑 달라요.
배는 죽
내가 내가 그거 보면서 야 이건 먹는 유튜브인가?
해야지. 다이어트라고.
다이어트 유튜브야.
먹방이야.
다이어트라고. 두 달 남았어.
끊임없이 뭘 먹더만. <laughs> 끊임없이.
먹는 것만 찍었으니까 그렇지, 그치 언니? 그렇게 하루 종일 먹었지.
칼로리 0% 곤약서부터 그냥.
아니.
어 대파 예. 아버지 대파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조금 물려요?
빨리 이거 한 숟가락씩 드세요.
퍼드릴까요?
그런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
너무 어려워.
유진이 언니 퍼줄까?
네.
그때?
그때부터 내가 꼬였어 이렇게.
나도 꼬였지.
잠깐만 둘 중에 누가 꼬인 걸까?
꼬인데 잘 꼬인 거지.
야, 딱 봐도 딱 봐도
예쁘게 꼬인 거지.
좀 많네.
저 뭐야 작은 엄마가 여기다 빨대 꽂은 거 보여 안 보여? 어? 보여 안 보여?
지금 쪽쪽 빨아먹고 있어. 근데 구멍이 한 세 개 되는 것 같은데.
아 맛있다.
어, 본인도 빨대 꼬는 거 인정 인정하면서
인정. 인정.
또 먹방 시작하는구만 먹방.
자,
먹방이라 하지 마.
야 어떻게 해야 돼 정확히?
다들 머리 흔들면서 아니
이거 이렇게?
아빠도 해야 돼.
큰오빠도 해야 돼요.
아빠 Who make this 뭐라고?
Who make
Who make this?
Who 알지?
Who make this?
오빠도 해야 돼.
이렇게 가리키면서 머리 흔들면서 해야 돼.
준비.
시, 시,
시작. Who made this? Who made this? 아빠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크림빵 그거 아니야?
오늘 저기 두개 빵 다 맛있다.
어 왜 안 드시지?
다 먹었는데. 안 먹을 거면 줘.
뭔 소리야 저게?
약간 방금 맛 나는데?
유경아 너 그리고 화장실 들어오면서 아 냄새 이런 말 하면 안 돼.
난 거기에 엄마랑 언니밖에 없는 줄 알았지. 근데 엄마 언니밖에 없었어.
근데 다른 사람 있을 수도 있었잖아 만약에.
그러니까. 그럼 그 사람이 똥 싸다가 얼마나 찔리냐.
아니 하나 둘 세 칸 이렇게 했는데 엄마하고 유미가 들어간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 거지.
그래도
나는 만약에 모르는 사람이 그랬으면 난 진짜 죽고 싶었을 거야. 난 영원히 그 화장실에서 안 나왔을 거야.
나도 못 나가.
집 가자.
그렇게 그렇게 하나도 안 먹어.
유경이 왜 송지효 실패했어?
아니
야,
사진?
빵 파밍 성공.
송지우 마냥.
아니 줄까?
아니요.
싫어.
저도 싫어요.
음.
I think I wanna marry you.
음.
그거 뭐였더라?
포카 왜 쿠키만 가져가냐?
Divorce인가?
디월스 맞을걸?
날씨 점수가 높다니까?
아니, 이게 진짜 특이한 거야. 보통 다 LC.
응.
네.
이게 뭐더라?
음.
이렇게 된 스토리였다. 맞지 언니?
스토리가 있었네.